놀랍게도 이 기사의 내용은 예전과는 달리 허경영에 대한 찬양 일색이었다. 조선일보의 이 기사는 그간 언론이 보여주었던 허경영에 대한 부정적 시각이 긍정으로 전환되고 있음을 나타내는 반증이다. 또 허경영에 대한 재평가 작업이 시작되었음을 나타내는 신호로 보인다. 참으로 격세지감이 드는 기사가 아닐 수 없다. 이로 보아 곧 중앙일보, 동아일보, 한국일보를 비롯한 언론사들과 KBS, MBC, SBS 등의 공중파 방송들과 연합뉴스, MBN, TV조선 등의 종편 방송사들도 허경영을 재평가하자는 보도가 러시를 이룰 것으로 판단된다. 참으로 만시지탄이다. 이번 조선일보의 기사에는 빠졌지만 허경영의 노령수당 70만원 정책도 18대 대통령 선거 당시 박근혜 후보가 30만원으로 낮춰 그대로 베꼈었다. 그 결과 박근혜는 무난히 대통령에 당선되었다. 허경영의 노령수당 정책은 현재의 윤석열 정부에서까지 잘 시행하고 있다. 또한 군인들 중 사병들의 월급을 200만 원까지 올려야 한다는 허경영의 33 정책도 현실화되고 있다. 이처럼 허경영의 33 정책은 대한민국 정치인들의 살아있는 교과서가 되고 있다. 33 정책의 위대성과 허경영의 예지력이 참으로 놀랍지 않을 수 없다. 이제 말을 바꾸어 허경영의 불로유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자. 허경영의 33 정책이 국가정책에 이바지하는 이론이라면 허경영의 불로유는 세계의 과학사를 뒤흔드는 경천동지할대 사건이다. 도대체 인류 과학사에서 썩지 않는 물질을 만들었다는 사람은 없었다. 허경영이 인류사에서 처음으로 썩지 않는 물질을 만들었다는 것은 전무후무한 빅뉴스요 전대미문의 톱뉴스다. 불로유가 구체적으로 모습을 드러낸 것은 2022년 10월이다. 그 이후 불로유는 2023년 한여름의 떼약볕에도 썩거나 변질되지 않았다. 인류 과학사의 금자탑인 허경영의 불로유는 드디어 건국대학교 교수들의 보고서에까지 등장하였다. 지난 봄 한국식품안전의약청이 공인하는 10곳의 감정회사들이 불로유를 감정한 이후 또 다시 불로유의 안정성이 건국대학교 교수들의 보고서에서 검증되었다. 당시 불로유에 대한 감정회사들의 감정 결과는 세균 검출 없음, 영양소 파괴 없음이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이번 건국대학교 교수들의 보고서에서도 그대로 다시 나타났다. 이로써 허경영의 불로유에 대한 공신력은 예전보다 훨씬 더 높아진 것이다. 건국대학교 교수들은 시료로 사용할 서울우유를 시장에서 직접 구매하여 유통기한을 7개월 넘긴 후부터 연구를 시작하였다. 그들은 유통기한이 7개월이나 경과된 서울우유가 영상 25도에서도 세균 증식도 없었고 영양소 파괴도 없었음을 확인하는 보고서를 발표하였다. 이번 발표로 인해 전 세계의 축산업계와 식품업계는 발칵 뒤집어졌다. 우선 허경영의 불로유에 관한 보고를 작성한 교수들은 서울 우유에다 허경영의 얼굴 사진 패치를 하나 붙였을 뿐인데 어찌 우유가 7개월 동안이나 썩지 않을 수 있느냐라며 놀라워하고 있다.
교수들은 이번 보고서를 영어로 번역하여 전 세계의 관련 학계와 식품업계에 대한 홍보를 해주겠다고 나섰다. 이제 허경영의 불로유에 관한 보고서는 화장품업계, 의약업계, 전자업계, 자동차업계 등으로 확산될 것이다. 이로 인한 소문은 일파만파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것이다. 그렇다면 허경영의 불로유는 어떤 힘 때문에 썩지 않고 변질되지 않는가? 허경영의 불로유는 인간의 과학이 아직도 연구해내지 못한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가 작용하기 때문이다. 과학사에서 썩지 않는 물질을 만들었다는 말은 그 자체가 모순된 말일 수 있다. 그러나 허경영은 사실적으로 썩지 않는 물질을 만들어내었다.
예, 썩지 않는 물질을 만들었다는 건 과학적으로 말하면 불가능이야. 그럼 과학이란 글자가 없어지는 거야. 맞죠? 저 사람들이 과학적인 검증은 가능한데 자기들이 만들어낼 수가 있나? 알아도 못 만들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래서 이게 신의 물질이라 이 말이야. 자, 과학자들은 썩지 않는다는 걸 발견할 수는 있어. 맞아, 맞아. 근데 썩지 않게 자기들이 내 스티커 없이 물질을 썩지 않게 할 수 있는 원인을 알아냈나? 그리고 스티커에 허경영이라는 이름이 왜 물질을 정지시키나, 왜 무주 이주로 만드나, 이걸 모르는 거야. 이 물질은 움직여야 살아남죠. 작게 크게 다 움직이는 거예요. 러시아 가면 인형 있죠? 위에 또 올라가고 또 있고 또 있고, 그걸 뭐라고 그래? 그걸 뭐라고 그래요? 어? 뭐? 어? 무슨 공법이야? 프랙탈 공법이잖아. 그 프랙탈 공법에 대해서 자꾸 인형이 또 있고 또 있고 이렇게 그걸 같은 게 반복되는 게 프랙탈인데, 우리 허경영의 불로유는 그런 프랙탈 공법도 아니라 이 말이야. 그러면 이 사람들이 그런 프랙탈 공법을 하면 우유가 안 썩나? 아니란 말이야. 계속 그 우유에 허경영 이름이 붙으면 그 우유가 몇천억 년 가도 우유가 죽질 않고 살아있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은 텔로미어가 고정돼 버려. 텔로미어가 썩어버리는 거거든. 6번 돌다 꺼져버려. 나는 텔로미어를 영원히 돌게 해버려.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내가 텔로미어 고정 기술이 있다고 그랬지. 그 텔로미어를 모든 식품의 텔로미어, 그 썩어가는 산도 몇 번 분해하면 그게 썩는 그 산도를 스탑시켜버려. 이게 얼마나 과학자들이 그걸 발견할 수 있나? 경천동지할 일이야.
그게 바로 메시아가 하는 일이야. 무슨 말인지 알죠? 아니, 내가 의심할 필요 없어. 누구냐 뭐 이런 거 의심할 거 없어요. 텔로미어를 고정시키는 자가 여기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그 텔로미어를 내 스티커 하나만 고정, 여기 앉아가지고 미국 사람 전체가 텔로미어가 이렇게 되면 그렇게 돼버려요. 그럼 나는 뭐요? 내 말대로 돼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내가 이렇게 하늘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나중에 재벌이 돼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거를 허경영이가 혼자서 잘 먹고 잘 살 사람이요? 아니, 무료급식도 하는데 주식이 그냥 돈이 3경 4,500조가 들어오는데 <laughs> 매년 그러면 돈을 어디다 주체해? <laughs> 아니, 생각해봐요. 내가 또 인심이 좋은 사람이잖아. 어? 아, 은행 빚을 지고도 내가 한 달에 1억 몇천씩 무료급식 하는 사람이잖아. 아, 근데 내가 돈이 들어오면 돈을 주체를 못하지. 근데 제일 먼저 돈을 내 도움을 받는 자들이 하늘궁에 몇 년도부터 왔느냐. 그래 안 그래? 그럼 나중에 우선주를 줄 때 그 우선주가 너무나 좋은 조건이죠? 주가가 나중에 1000배, 10,000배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우선주를 줄 때 그 사람이 하늘궁에 몇 년 다녔느냐. 뭐 돈을 안 내고 공로가 없어도 관계없어요. 그 사람이 레벨이 얼마냐, 얼마나 봉사했느냐, 뭐 이런 거 봉사는 안 해도 돼. 그러니까 이것저것이 참고되겠지. 그런데 하늘궁에 오래된 사람일수록 좋은 주식을 많이 가져가겠지. 그러면 이건 뭐 자식들 대대로 부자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엄한 제품이 만들어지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뽑아본 게 3경 4,500조 매년. 그럼 그 돈이 10년이면 얼마야? 돈 3개가 내 손에 들어오는 거야. 알았죠? 그걸 읽어봐도.
그 증거가 불로유다. 이 불로유는 허경영이 하늘로부터 지상으로 내려온 살아있는 메시아라는 증거이기도 하다. 허경영은 자신의 메시아성을 증거하기 위해 이 신물을 가지고 지상으로 온 것이다. 신의 물질인 불로유를 가지고 하늘에서 지상으로 하강한 허경영의 직업은 강연업이다. 허경영은 강연업을 통해 하늘나라의 신비를 인류에게 전하고 있다. 허경영의 사명은 인류 역사 3억 5천만 년 만에 익을 대로 익은 영혼 1천만 명을 데리고 백궁 천국으로 귀환하는 것이다. 허경영의 지상 목표는 세계 통일을 통한 인류 심판이다.
그러니까
세계
요 부분에 대해서 잠깐 껐다가 다시 켜요. 이게 우리가 1000명이 있잖아. 그죠? 그러면 1000명은 또 사명이 있어요. 맞아, 맞아. 사명이 있을 수 있죠? 그는 사명이 있는데 우리는 숙명이 있지. 그죠? 그 다음에 운명이 있지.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은 신인은 1000명이야, 1000명. 하늘에서 내가 와서 이 하늘의 뜻대로 내가 하고 있잖아. 무슨지 알겠죠? 그래, 마이크 어디가, 1000명인데 여러분들 인간들은 운명, 숙명은 이미 다 정해져 버린 거야. 아버지, 어머니, 동생 정해져 버리는 거지. 그래, 그래. 거의 인간이 왔을 때 이거는 거의 정해져서 와버려. 자기의 뜻과 관계없어. 전생 때문에 그렇지? 그러니까 이 전생이 있다는 증거고 운명이 있겠지.